자, 우리 돈이 되는 코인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셨습니까? 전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이요, 10월 24일 목요일 9시 36분을 막 지나가고 있는 이러한 시점이에요. 자, 제가 이제 어제는 좀 개인적으로 급한 일이 있다 보니까 영상을 하루를 좀 못 찍긴 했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렸죠. 이틀 전에 제 영상에서 분명히 뭐라고 했다? 자, 지금 나와주는 하락은 가짜 하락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지금이 목요일이니까 제가 화요일에 영상을 촬영을 했던 건데, 자, 보시면 이제 보시다시피 화요일에 여러분들 이렇게 잠깐의 좀 가격의 하락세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한번 있었지만, 제가 이때 당시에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 하락 나와봤자 어차피 64K 구간을 이제 이탈하지 않을, 자, 이런 지금 추세가 만들어졌으니까 오히려 64K 구간까지 여러분들 이제 떨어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더 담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제가 어제 제가 영상을 찍었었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제 슬슬 이사 가는 집 전세 계약 <laughs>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정신이 없어서 못 찍었어요. 오늘 아침에 드디어 여러분들 계약했습니다. 아, 진짜 드디어 이제 <laughs> 한시름 났는데, 어찌됐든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래꼬리 좀 만들어내면서 또다시 딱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왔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이제 오늘 양봉을 딱 유지를 해주면서 이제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왔다라는 거는 역시나 이제 얼마 전에 나왔었던 하락은 가짜 하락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 그대로 맞았습니다. 그쵸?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저는 항상 이렇게 영상 촬영하면서 자, 비트코인이든 뭐 알트코인이든 여러분들께서 돈 벌어갈 수 있는 이런 방향으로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리려고 꾸준하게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영상을 촬영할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먼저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데 여러분들의 좋아요 버튼이 정말 큰 힘이 나고요. 그리고 저 오늘 아침에 전세 계약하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제 기분을 조금 더 <laughs> 좋아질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은 좋아요 버튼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축하한다, 네, 이런 개념으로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또 비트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지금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요걸 봐야 되는 거죠. 자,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에서 이제 가짜 하락이 한번 나왔다가 이제 아래 꼬리로 쭉 말아 올리는 요런 모습이 한번 나왔어요. 그쵸? 자, 그러면 지금 보시다시피 자, 여기서 어떻게 보면 나와주는 이런 가격의 움직임이 자, 한번 올라왔다가 눌림목을 주고 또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N자 파동이라는 게 나오고 있죠. 자, 근데 N자 파동이 이론에 대해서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십니까? N자 파동 이론이라는 거는 맨 처음에 상승에 나왔던 이런 파동이 있을 때 그 다음에 나와주는 눌림목, 그 다음에 또다시 올라가는 상승의 파동은요, 이 앞에서 나왔었던 이 상승의 파동과 이제 동일한 상승 파동이 나온다라는 걸 우리가 N자 파동 이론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저점이 여러분들 얼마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었느냐라고 한다면은 53,900달러에 위치를 하고 있었어요. 그쵸? 그리고 요 앞에는 이 고점에서는 여러분들 65,900달러입니다. 자, 그러면 65,900달러에서 53,900달러를 여러분들 그냥 빼시면 돼요. 그러면은 얼마 정도의 상승이 있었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바로 12,000달러만큼의 상승이 있었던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요 비트코인이 여러분들 어디서 저점이 잡혔냐면은 자, 60,200달러에서 잡혔습니다. 그쵸? 자, 그럼 60,200달러에서 저점이 잡혔는데 여기서 이제 12,000달러만큼의 상승이 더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요, 우리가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72,200달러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전에 여러분에게 목표가다라고 하면서 이제 74K 구간에다 선을 그어놨는데, 자, 72,000달러 부근인 대략 요 정도까지는 그냥 여기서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지금 upside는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만약에 롱 숏을 하시는 분들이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여러분들 롱을 잡으실 포지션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어느 정도 흔들면서 또 올라가는, 뭐 예를 들어 뭐 좀 하락세가 조금씩 나온다라고 할지라도요, 결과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의 목표가는요 72K 구간까지는 그냥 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내가 뭐 비트를 사든 alt를 사든 아니면 뭐 비트 롱 숏을 하든 지금은 결과적으로 올라가는 쪽에다 여러분들이 베팅을 하는 게 맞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비트코인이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지금 분위기가 좀 만들어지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지금 알트코인 시장을 봤을 때에도 지금 알트코인들이 여러분들 좀 분위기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보시다시피 오늘 하루만 하더라도 뭐 캐리나우 독스월드 뭐 17%, 피스네트워크 7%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여러분들 순환매가 계속 돌면서 다시 한번 이제 비트코인이 올라가려는 이런 분위기에 맞춰서 또다시 상승이 나오려고 할 때는 바로 여러분들께서도 이 상승에 임박한 이런 종목을 잡아서 확실하게 좀 수익을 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비트코인이 여기 72K 그 구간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좀 자세하게 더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그럼 당연히 우리도 이제 알트코인들이 움직일 때 어떤 종목을 좀 매수하면서 수익을 내면 될까? 요거 하나만 좀 말씀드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이어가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비트코인이 잠깐 여기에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상승 upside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들이 여러분들 빠르게 지금 이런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빨리 끌어올려서 이제 수익 보고 나가는 이런 매매를 지금 빨리빨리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이 항상 보셔야 되는 거는, 자, 캐리너독스 월드에는 뭐 그렇다 치고 피스네트워크처럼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은요, 항상 여러분들 무슨 흔적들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다. 자, 바닥권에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거래량이 순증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면서 자, 순간적으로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걸 봤을 때 당연히 그럼 우리도 이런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와 있는 이런 종목들을 미리 매수를 해야 되겠구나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저는 요 히든코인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히든코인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뭐냐, 보시다시피 자, 이제 세력들의 역대급의 매집이 들어온 상황에서 이제 한번 상승하면은 거의 한 300% 이상 정도의 상승이 나오거든요. 아시다시피 이제 보통 알트코인들 추세 한번 타면서 올라가기 시작을 했을 때는요, 거의 뭐 2배, 3배 여러분들 우습게 가는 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올라갈 때는 재료가 터져 나오면서 이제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종목 하나만 여러분들 잘 잡으셔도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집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떤 종목에서 이거를 좀 찾아봐야 되는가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이거죠. 자, 지금 누가 뭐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AI 쪽에 대한 투자는 꾸준하게 이어나갈 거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 AI 관련되는 코인이 지금 안 가는 게 오히려 이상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 AI 쪽에 관련해서 최근에 무슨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냐. 자, 보시면은 이렇게 AI 관련해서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이런 투자 금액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 자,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물량이 많이 매집이 되어 있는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이제 AI 관련되는 모멘텀이 한번 터지면서 여러분들 많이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올 겁니다. 실제로 지금 여러분들 이제 뭐 더그래프라든지 최근에 그 뭡니까 뭐 IQ라든지 뭐 이런 지금 AI 관련돼 있는 이런 코인들을 조금 조금씩 올라올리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는요. 니어 프로토콜도 최근에 여러분들 급등 한번 나왔었죠. 보시게 되면 니어 프로토콜 어디에서 급등 나왔습니까? 자, 이렇게 바닥 다지면서 조금 조금씩 쫙 급등이 나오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거는요. 이제 AI 코인들이 여러분들 슬슬 올라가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AI 코인을 반드시 잡아봐야 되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이거예요. 보시면 이제 2023년도에 저점에 있을 때 이렇게 굉장히 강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고요. 자, 그리고 반감기 고점에서도 매도 물량 안 나왔고 여기에서 내려가는 하락에서도 매도 물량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세력들이 여기에서 잔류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이 잔류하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당연히 여기서 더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이런 upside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럼 당연히 우리도 지금부터 이 종목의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야 되겠죠. 그래야지 나중에 세력들이 끌어올릴 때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는 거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상승까지. 그쵸? 그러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모아 가셔야 되는 건데, 그러면은 이 종목이 뭔지 나도 되게 궁금하다, 지금부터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히든 종목이 뭔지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요 히든 코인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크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여러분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히든 코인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아까 말씀드린다고 했었던 요 비트코인에 대해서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여러분에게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요. 요 비트코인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전에 여기 이제 72K 구간까지 올라왔을 때 어떤 식으로 좀 이제 가격이 올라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죠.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 거는 제가 정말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72K에서 이제 74K 구간까지만 딱 올라가게 되는 그 순간부터는요. 자, 이제 진짜 하락이 시작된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를 아직까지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 뭔 소리냐, 뭔 개소리야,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뭐 그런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 좋아요.
근데 어차피 결과적으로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누가 맞는지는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거고, 저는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저의 분석에 맞았다라는 거에 정말 제가 진짜 제 채널을 걸 수도 있거든요. 제 채널도 삭제할 수 있어요. 자, 그 정도로 저는 정말 자신 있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자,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당연히 미국의 대선으로 인해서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많이 풀리다 보니까 이 유동성의 힘으로 지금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는 것도 한몫하는 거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은 비트코인이 사실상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많이 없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11월에 여러분들 뭐 무조건 금리 인하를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사실상 이게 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해서 아직까지 경기가 확실하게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11월에 금리 인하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말을 하는 건 좀 어불성설이고, 자, 사실 지금 이 대선으로 인해서 유동성이 많이 풀려있기 때문에 그 자금들이 지금 비트코인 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뭐 최근에 뭐 트럼프 관련해서 이런 이슈들이 나오면서 자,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것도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긴 하지만, 그럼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것 때문에 돈을 과연 그럼 누가 지금 매수를 하느냐? 사실상 지금 기관들의 물량 같은 경우는 오히려 뭐 빠져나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최근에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트럼프가 대통령이 이제 되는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시장에서 좀 반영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지금 여기서 유동성의 힘만으로 이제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건데, 그럼 여러분들 미국의 대선이 끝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유동성이 이제 더 이상 끊기게 되죠. 공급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쭉 올라갔다가 유동성이 공급이 끝나는 그 순간에는요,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조금 더 큰 하락이 한번 이렇게 쭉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마치 약간 좀 요 앞에서 엔캐리 때처럼 정말 크게 한번 하락이 나왔던 것처럼 자, 이렇게 한번 쭉 올라갔다가 이렇게 크게 하락이 한번 나올 수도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셨습니까? N달러 환율을 여러분들이 좀 항상 보셔야 되는데, 이게 사람들이라는 게 여러분들 학습 효과라는 게 있잖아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 기억을 하시겠지만 그 8월 5일에 이렇게 많이 그게 크게 급락이 나왔었던 것 자체가 엔캐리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급락이 나왔던 것도 있었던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엔캐리 때문에 급락이 나왔을 때는 자, 지금의 엔화가 그럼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가도 우리가 항상 파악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최근 한 달 동안의 엔화의 가격을 보십시오. 자, 지금 1년 동안의 움직임을 보여드리면, 자, 엔화가 얼마 전에 좀 살짝 올라오려고 했었을 때가 여러분들 요때 8월이 요때잖아요. 그쵸? 자, 이때 이제 여러분들 엔캐리 트레이드가 발생을 하면서 아, 이거 엔화가 지금 올라가면 안 되겠구나 라는 것 때문에 일본이 이제 엔화를 낮췄습니다. 그쵸? 뭐 금리를 바로 인상을 안 시키면서. 자, 근데 얼마 전에 또 다시 BOJ에서 여러분들 금리 인상 시키면서 사실상 이때 당시보다 여러분들 지금 엔화가 더 높은 가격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면 엔캐리 때보다도 여러분들 더 높은 가격까지 엔화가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이게 여러분들 엔캐리 청산이 안 나올 거라고 이거를 확신을 하십니까? 저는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분명히 이제 엔화가 이렇게 더 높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또다시 이 엔캐리 청산 관련되는 이슈가 분명히 불거질 거다. 근데 이게 아직까지 여러분들 나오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봤을 땐 지금 미국의 대선을 이제 거의 얼마 안 남았잖아요. 1, 2주밖에 안, 2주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어느 정도 미국에서 이제 일본에다가 야, 우리가 대선 이제 끝날 때까지 좀 가만히 있자라고 하면서 아마 BOJ가 지금 이렇게 금리를 인상시키지 못하도록 어느 정도 무언의 압박을 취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아마 대선이 딱 끝나게 되면 이제 바로 BOJ에서 금리 인상을 진행을 하면서 엔캐리가 또다시 이제 발생을 하게 되면은 과거에 여기만큼 이제 크게 한번 하락이 더 찾아올 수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유동성까지도 이제 중간에 끊긴다라고 했을 때는요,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이 가격 자체가 정말 크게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는 이 다음에 나와주는 상승에는 반드시 수익을 내셔야 되는 거고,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다음에 나와주는 하락을 여러분들 다 버티셨다가 그 다음에 이제 나와주는 저점을 우리가 확실하게 잡아놓고 이제 매수를 해야, 자, 그때부터가 여러분들 진짜 이제 비트코인의 투자가 시작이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볼 줄 아셔야 됩니다. 물론 나는 이제 비트코인 그냥 뭐 나중에 10억 갈 때까지 계속해서 안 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뭐 올라가든지 떨어지든지 그냥 맨날 뭐 사시면 돼요. 뭐 매달마다 월급 받을 때마다 사시면 되는데, 나는 사실상 이제 트레이딩의 관점으로 이 비트코인을 보고 있다 혹은 알트코인을 보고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당장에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매수할 기회가 맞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72K 구간을 한번 찍고 떨어지는 그 순간에 나왔을 때는 그때는 적어도 여러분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매수할 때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 지금은 여러분들 롱, 하지만 나중에는 숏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 당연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저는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